자, 안녕하세요, 올리입니다. 여러분들, 일단은 죄송합니다. 예, 너무 오랜만이죠? <laughs> 제가 무려 9개월 동안 영상을 안 올렸었는데, 그렇게 됐는데, 일단은 정말 죄송합니다. 그래도 이제부터는 영상을 조금 제대로 올리려고 하는데, 아니, 나 근데 좀 쓰레기인 것 같아. 복귀 영상 <laughs> 올렸는데, 씨, 바로 그냥 잠수 타버리네, 씨, 그냥. 나 왜 그래! 네, 어쨌든. 그래도 오늘 할 게임은 바로 포세이큰이라는 게임인데, 이게 약간 술래잡기 게임이거든요. 여기 보시면은 킬러랑 그리고 survivors가 있어요. Survivors는 이제 맵에 그 발전기 같은 게 있거든요. 그걸 다 돌리고, 발전기를 돌리면 시간이 줄어드는데 이 시간을 버티는 겁니다. 잠깐만, 설명이 좀 이상한데. 플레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정말 복귀 말씀드렸는데도 못해가지고 사과드립니다. 이제부터 모바일로라도 영상을 올릴 테니 조금 안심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et it! 친구가 slasher구만. 오케이. 일단은 저는 투타임이라는 캐릭터를 썼고요. 이거 대충 이렇게 생겼고, 얘는 약간 뭐라, 얘는 느낌이 칼을 살인마한테 찍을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 킬러한테 찍을 수가 있는데, 그 칼을 한 두세 번 정도 찍으면은 이제 그 게이지가 있거든요. 그 게이지가 꽉 차요. 그 칼을 찌를수록. 그래서 이제 그 게이지가 다 차면은 부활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투타임입니다, 이름이. 개쩌죠? 그냥 목숨 두 개인 거예요. 그냥 개사기 그냥 씨 합니다. 저는 그래가지고 일단은 발전기를 다 돌리고, 한번. 오, 씨, 바로 만났어. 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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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 친구, 진정, 친구, 진정, 친구, 진정해. 안 돼, 안 돼. 이걸 한번 찍고, 한번 찍었어요. 근데 죽겠는데, 나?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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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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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정. 아, 아, 씨. 아, 개 아파. 잠깐만, 나 죽는다, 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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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슉. 아. 자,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뭐야. 나이스. 살인마 걸렸다. 자, 바로 킬러가 걸렸는데, 그냥 학살해줄게요. 빨간 새끼들. 들어와, 그냥. 나 노는다로. 아, 친구 안녕. 딱밤 그냥. 아, 이 새끼. 뭐야, 이. 그냥. 잠깐. 딱밤 자식아. 있어? 핵꿀밤. 아, 이 돌덩이 됐어. 아유, 그냥 바로 컷. 일로 와, 이 너. 넌 뭐야? 한번 또? 이 새끼가 안 되겠네.
피해주고.
가시공격 가둬버리고 그냥 바로. 아이씨. 아, 뭐야 얘는. 잠깐만, 잠깐만.
피해주고. 피해주고.
야이씨. 아유 씨, 좀 맞아라. 아유, 저 개새끼 저. 나 얘 너 저거 맞추려고 설마 나 어그로 끈 거냐? 나 이렇게 돌면 어쩔 건데. 이씨, 새끼가 그냥 뜯어버리기 그냥. 핵꿀밤 어때? 그냥 바로 그냥 꿀밤. 꿀밤. 얘 뭐야 얘. 왜 안 도망쳐? 야, 뭐야 이거. 나 주는 거야 선물로? Medkit? 자식이 그냥 농락해? 설마 이거 못 먹어 이 자식아. 못 먹어 이씨. 그냥. 아유 씨. 이걸 가둬줄게 내가.
안녕. 나가자. 이제 못 나가. 이 자식아, 이 자식아, 이 자식아 다. 야, 너 어떻게 가냐 거기? 저기 있구나. 안녕? 아, 이 자식 이거. 아우씨. 아, 이거 왜 이렇게 안 맞아? 아, 이거 모바일로 하니까 겁나 어렵네 이거. 아유씨. 아유, 그냥 드디어 잡았다. 있다. 안녕? 웃자. 허허허허. 일로 와라 애송이. 웃자. 아, 안돼. 아씨. 이씨, 그냥. 뭐야, 바로 이겨버렸는데요? 나이스. 자, 다시 생존자가 됐고 투타임이라는 얘를 또 플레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발전기를 중심으로 좀 이제 뭐야, 씨. 아니, 바로 만났어, 미친. 미친, 미친. 저 미친놈 저거. 와, 씨, 죽을 뻔했다, 와. 아씨, 까비. 잠깐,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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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야, 미안하다, 미안하다, 미안하다. 미안하다, 미안하다. 오, 10초 남았다. 뻑일게요, 그냥. 뭐야, 여기서 그냥 춤추고 있어도 되겠는데? 바로 이겨버렸죠, 그냥? 자, 이렇게 어쨌든 포세이큰이라는 게임을 해봤는데요. 재밌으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반응 좋으면은 친구들이랑 한번 해보도록 하고 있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얼마?